별들의 전쟁 챔피언스리그 결승이란 무대.
음바페 레알도 해리케인의 뮌헨도 아닌 엉뚱한 팀들이 올라와 있지만
그래도 명색이 이번 시즌 마무리를 장식하는 대망의 챔스 결승인데 그냥 넘어갈 순 없겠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이끄는 인테르와 우스만 뎀벨레가 이끄는 파리 생제르맹. 거기 잠깐 stop it! 인테르의 주장은 라우타로가 맞지만 파리의 주장은 마르키뉴스라는 거 아시죠? 아이 그야 그렇긴 하지만 빤스가 마르키뉴스를 그리지 않기도 했고 그래도 부주장인 저 돈나룸마는 그려놓은 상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왕이면 공격은 뎀벨레가 이끈다 해도 팀 전체의 분위기는 돈나룸마가 이끄는 파리 생제르맹이라고.
뎀벨레 덕분에 결승까지 올라왔으면 엎드려 절레도 모자란 마당에 뭐가 어쩌고 저째?
물론 우스만 뎀벨레의 활약 덕분에 국내 대회 우승을 싹쓸이했지만 챔스에서만큼은 내 활약이 더 돋보였다는 거 몰라? 바페형이 레알을 꺾은 아스날을 잡고 결승에 올라온 것도 파라리 나의 선방 덕분이었는데 그 덕분에 발롱도르 파워 랭킹에서도 무려 사 위까지 올라왔지만 파리가 우승할 경우 뎀벨레가 발롱이라는 건 사실상 확정적이지 않나? 그래도 챔스에서의 활약은 생각외로 저조했다는 거 모르십니까? 뭐 벨레 형이 결승전 결승골의 주인공이 된다면 저의 수상 가능성은 사라지겠지만 정규 시간을 넘어 연장전, 연장전을 넘어 승부차기 끝에 저의 선방을 통해 우승을 차지한다면 제가 수상할 가능성도 조금은 있지 않겠습니까?
우승도 하기 전부터 발롱 욕심이나 내고 앉았으니 파리보단 인테르 우승이 정배라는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나? <laughs>
유럽 최강 레알을 전대의 무관으로 만들어버린 바페 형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형이 떠난 뒤로 파리는 전대회 우승을 노리고 있으며 반대로 형을 데려간 레알은 전대회 무관이라니 이거 이거 케인 선배 몸에서 탈출한 무관 귀신이 바페 형한테로 옮겨간 거 아니야?
무관 귀신 트로피 까먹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내가 임마 그래도 레반도프스키를 제치고 라리가 득점왕에 올랐으며 살라를 제치고 유러피안 골든슈까지 차지했다는 건 몰라? 그리고 전대회 무관이라니 입단과 동시에 유에파 슈퍼컵에서 우승해가 이미 유관력을 증명했거늘.
다른 팀도 아닌 레알의 일 년 농사가 슈퍼컵 하나뿐이라면 흉작을 넘어 망작이라 볼 수 있지 않겠어? 형 설마 우승 맛집 레알을 무관다리로 만들었으면서 그 와중에 골 좀 넣었다고 발롱도르 순위에 욕심이 있는 건 아니겠지?
내가 그래도 삼 등까지 해본 사람인데 일 등이 아니라면 욕심이 있을 것 같아? 올해는 비록 무관의 들러리가 돼버렸지만 어디까지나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동료들의 기량이 부족했기 때문. 일 등급 크로스 셔틀이라 할 수 있는 아놀드와 카레라스도 영입했으니 내년엔 반드시 트레블의 발롱까지!
내년엔 반드시 내년엔 반드시 파리 시절에도 그 얘기만 십 년 가까이 하지 않았던가? 바페 형의 나이도 어느덧 이십 대 후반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러다가 발롱 하나 없이 삼십 대에 접어드는 거 아니야? 발롱 하나 없는 삼십 대 선수로서 방금 발언은 참고 넘어가기 어렵겠는걸. 이번 영상은 챔스 결승 프리뷰 영상도 우승팀을 예측하는 게 주된 내용인데 언제까지 그딴 소리나 하고 있을 건데? 아이 뭐 우승이야 어차피 파리일 테니 틀에 박힌 예측보단 저희들의 쌈박질에 비중을 두는 게 조금 더 재밌는 그림이지 않겠습니까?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준결승 두 경기 동안 무려 일곱 골을 꽂아넣은 인테르가 상대인데 어차피 우승은 파리일 거라니 골문에만 처박혀 있느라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슈체스니를 상대로 일곱 골을 넣었다면 그 열 배의 기량을 보유한 저 돈나룸마를 상대로는 기껏해야 영 점 칠 골! 아쉽게 무득점에 그치며 또 한번 준우승 메달이나 챙겨가시지 말입니다.
자자, 진흙탕 싸움은 필드 위에 가서 하시고 예상 선발 라인업을 바탕으로 양팀의 전력부터 분석해보겠습니다. 프랑스에선 라이벌조차 없는 리그앙의 지배자 파리로 말할 것 같으면 사삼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최전방엔 우스만 뎀벨레, 양측면엔 흐비차와 두에 또는 바르콜라가 쓰리톱으로 나올 예정이며 삼미들은 네베스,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 포백은 하키미, 마르키뉴스, 파초 멘데스, 마지막으로 골문은 발롱도르의 가장 근접한 골키퍼 저 돈나룸마가 사수할 예정입니다.
인테르의 경우 단 일 점 차로 나폴리의 리그 우승을 내줬지만 그게 다 챔스 우승을 위한 희생이었다는 거 아시죠? 삼 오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투톱엔 라우타로와 튀랑, 둠프리스와 디마르코의 윙백, 바렐라, 찰하놀루, 미키타랸의 삼미들, 파바르, 아체르비, 바스토니의 쓰리백, 그리고 돈나룸마 이상의 세이브를 기록 중인 얀조머가 골문을 지킬 예정입니다. 뭐 전력상으로 막상막하라 보이지만 음바페도 없는 파리가 그것도 음바페 이적 일 년 만에 챔스 우승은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돈나룸마 선수의 기량이 보통이 아니란 건 인정하지만 이번 우승은 인테르에 양보하고 레알로 넘어와 저 음바페와 함께.
음바페가 누군데요?
아이, 음바페가 누구냐니 긴장한 탓에 기억 상실증이라도 걸렸습니까? 작년까지 파리의 황제로 군림했으며 레알 이적 첫 해 만에 호날두의 득점 기록을 뛰어넘고.
아, 그 파리 시절엔 감독마저 제멋대로 부린 토꾼이라 불렸으며 레알에 가선 골 욕심이나 부리다가 왕따로 전락해버린 새끼 말씀인가요?
너 이 자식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야? 난 단 한 번도 팀을 위해 뛰지 않은 적이 없으며 왕따가 어쨌니 하는 얘기들 전부 가짜뉴스라는 건 몰라?
뭐 어떻게 리그라도 우승했다면 아니라고들 하겠지만 팀을 무관으로 만든 사람을 어찌 좋게 볼 수 있겠습니까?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아직도 라커룸에서 음바페가 조금만 이타적이었다면, 하다못해 수비 가담만이라도 적극적으로 했다면 두 분의 사이가 좋든 나쁘든 제 알 바 아니지만 제발 그만하고 전력 분석에 집중하시죠. 뭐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슈퍼컴퓨터의 예측부터 도박사들의 배당률까지 모두가 파리의 우승을 점치고 있는데 굳이 지루하게 전력을 분석할 필요 있겠습니까? 어디 뭐 뎀벨레가 설사병에 걸린다거나 흐비차가 비행기에서 실종되지만 않으면, 그러니까 방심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우리 파리가 우승할 겁니다.
무조건 우승이란 말 자체가 방심이라는 거 모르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새끼는 또 누구지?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간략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인테르 쓰리백의 좌측을 담당하며 빤스가 그려놓은 유일한 인테르의 수비수 알렉산드로 바스토니입니다.
그려놓은 선수가 단 두 명뿐이라는 것부터가 우승 가능성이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승을 앞두고 급하게 저 우스만 뎀벨레를 그린 반면 인테르의 튀랑은 등장할 기미조차 없는데 관심도 파리 우승에 쏠려있고 공격력도 파리가 좀 더 우세하지만 수비력 하나만큼은 인테르가 앞선다는 거 아시죠? 공격이 강한 팀은 승리를 가져가지만 수비가 강한 팀은 우승을 차지한다는 말처럼
한 경기당 한 골도 허용하지 않으며 결승까지 올라왔다지만 야말 한 명을 막지 못해 바르셀로나한테만 여섯 골이나 허용하지 않았습니까? 저 흐비차 역시 야말 못지않은 날카로움을 겸비했으니 결승전 다득점 승리도 가능할 거라 보입니다만. 흐비 참나, 그거야 저 음바페 정도는 있어야 가능한 일일 테고 적당히 한두 골 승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뭐 발롱도르를 누가 받을지부터 이번 시즌 총 결산 등은 경기가 끝난 후에 다루도록 하고 마지막 각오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바페와 네이마르, 심지어 축구의 신 메시를 데리고도 끝끝내 챔스 우승에 실패한 곳이 리그앙의 우물안 개구리 파리라는 거 다들 아시죠? 챔스 우승만 세 번에 트래블까지 해봤던 인테르의 유관요, 챔스는커녕 유로파 우승도 못해본 피에스지의 무관요, 유럽 대항전 성적만 놓고 보자면 토트넘보다 못한 곳이 파리인데 우승도 해본 놈이 해본다고 인테르 우승이 정배 아니겠습니까?
뮌헨의 해리 케인부터 토트넘의 손흥민까지 올해는 그야말로 성불의 해라는 거 아시죠?
파리 역시 그 흐름을 타고 오랜 염원이었던 챔스 우승에 성공해 그동안의 무관은 백 퍼센트 음바페 때문이었던 걸 증명하고 우리 강인이 마지막 선물로 빅 이어 하나 안겨줘 보겠습니다. 어쩐지 유로파 결승보다도 긴장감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번 시즌 유럽 정점을 놓고 싸우는 대망의 챔피언스리그 결승, 구독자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선제골의 주인공은 누구이며 승리의 여신은 어느 팀의 손을 들어줄 거라 보이십니까?